어, 우선 군 복무를 하면서 제가 이제 좀 오랫동안 골프를 쳤던 그 좀 어떻게 보면 지루함이나 이런 권태 같은 게 좀 있었는데, 그런 거를 좀 휴식으로 통해서 다시 좀 많이 골프에 대한 설레임이라고 해야 되나, 이렇게 해서 그런 마음가짐으로 다시 복귀를 했고, 또 작년에 후반기에 몇 시합을 제가 원아시아 투어를 뛰면서 어, 제가 부족한 점이 좀 드러나고 그 부족함을 동계훈련에서 보충을 하고, 올 전반기에 그거를 그게 이제 결, 좋은 결과로 나와서 우선 우승도 빨리 하게 되고 좋은 성적으로 났는데, 이제 앞으로 남은 경기가 또 큰 경기가 많다 보니까 지금 해왔던 것처럼 좀 집중해서 제가 해야 될 것에 집중하면서 플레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특별히 뭐 아쉬웠던 거는 없었는데 제가 지금 제일 잘한 게 사 위예요. 근데 그 해에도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성적을 낸 것 같은데, 항상 보면은 한 몇 타가 좀 부족해요. 근데 지나고 나면은 아쉬웠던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어, 올해는 좀 그런 사소한 것, 그런 거에 좀 실수를 줄이려고 집중하고 있습니다. 어, 러프가 아무래도 길다 보니까 티샷이 페어웨이 치냐 못 치냐가 사실 성적이 가장 큰 것 같아요. 페어웨이 치면은 그렇게 코스가 어려워지지 않는데, 페어웨이 못 치고 러프로 들어갔을 때 그때 이제 파로 경기를, 그 홀을 마무리하는 게 좀 어려워서 페어웨이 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올해 또 우승도 하고 팬들도 많이 <clears throat> 생기면서 시합장에 많이 와주시고 계시는데요. 어, 티비 말고 또 경기장에 직접 와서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